아이씨, 완전 허탕 쳤네.
그러니까.
어? 아이, 온 김에 상담 제대로 받고 지오 계좌도 좀 만들어주려고 그랬는데. 음.
그러니까 뭐 두 시 반까지밖에 안 된다고?
음.
되게 일찍 닫네.
계좌는 두 시 반, 그리고 이제 세무 상담은 세 시.
음.
그것도 전화로만 가능하대.
여기서는 안 된대?
지점에서는 안 된대. 음, 안 된대.
참나 진짜.
하, 증권사 일하기 편해. 어, 살만해.
<laughs> 진짜. 나도 엔에이치투자증권 이직할까?
어? 근데 뭐 최근에 이제 법이 바뀌었다며. 그 부부 증여에 관- 관련된 게.
음.
그래서 우리도 빨리 진짜 상담 정확하게 우리가 궁금한 거 받아보고, 그리고 빨리 우리도 뭔가 액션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이제 십 년간 배우자한테 육억까지 증여가 가능한데, 그게 이제 내년부터는 배우자한테 증여를 해도 이제 배우 받은 사람이 일 년간은 보유를 해야 된대.
응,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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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말도 안 되지 않아? 뭐 똥법이야. 완전 똥법이야.
그래서 올해 꼭 우리가 배우자 증여를 해가지고 얼마라도 이렇게 주식을 이렇게 이체 어, 해주고 싶, 증여하고 싶은 이유가 이제 올해가 얼마 안 남았어.
완전 법이. 어, 어, 응, 해놔야.
이제는 구, 십, 십이, 십이 한 사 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는 어, 그래서 빨리 하고 싶어서 왔는데 허탕 쳤네.
벌써, 벌써 그렇네.
음, 들어가고 있다.
센터는 세무사 자격증을 보유한 다수의 전문 세무 컨설턴트들의 고품격 세무 상담을 제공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은 상담 가능 시간이 아닙니다.
내년에는 진짜 딱 너가, 아, 내가 너한테 넘겨줘도 너가 그걸 일 년을 보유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양도세가 없, 없대.
그래야 양도세가 없는 거야?
어,
받자마자 팔면 그냥 양도세 그대로 똑같이 받는 거야?
그렇대.
대박이다, 진짜.
<laughs> 그래서 그게 올- 올해까지만 된대.
하, 진짜 어이없네. 아, 근데 생각해보면 그렇게 치면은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냥 다 넘겨버릴까?
가지고 있는 걸 다 넘긴다고?
어, 그러면 그냥 안 팔면 되잖아. 안 팔면 되잖아.
가지고 있는 걸 다 넘기면은 지금 일억 육천.
응, 응. 그냥 그게 너의 원금이 돼버리는 거잖아.
그럼 우리 그 우리 평단은 지금 테슬라가 지금 이백팔십사인가 그러니까는 우리 평단은 이백팔십사가 되는 거야.
응. 아, 이백이십이. 어, 상관없지. 우리는 그만큼 어쨌거나 지금 수익을 완전 확보하면서 그게 우리 원금이 되는 거잖아.
근데 이제 계좌로 봤을 때는 어, 그렇긴 하지만은 그게 원금이 되는 거지.
응.
그러니까 원금이 되는 건데 그냥 이백팔십사보다 떨어지면 이제 마이너스인 거야.
그래. 그래. 아유, 그건 뭐, 어, 네가 알고 내가 아는데 뭐 의미 있나?
하긴 그것도 괜찮겠다. 이제 원 우리가 이제 원금이 삼억인데 이제 그냥 다 넘겨버리면은 지금 원금이 그럼 오억 되는 거니까.
응, 응, 응. 그러니까. 아예 원금 확보를 하는 거야.
음, 그치, 그것도 나쁘지 않네.
그러면서
근데 이 그러니까 이 방법도 지금 맞는지 상담받고 싶었는데.
팔아도 세금이 없는 거고, 안 팔아도 그냥 안 팔면 그냥 쭉 가져가는 거고.
그치, 팔아도 상관 없는 거지.
아, 얘 다 넘기자.
그것도 괜찮겠는데?
어, 굳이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있을 필요 없지 않아?
그치?
다 넘겨버리면 우리 그냥 원금이 오억이 되는 거야.
그러, 그런 건가?
어, 맞지 않아? 아까 빨리 내일 상담을 받아봐야 돼, 정확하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법이 바뀌는 마당에 우리가 이걸 안 할 이유가 없잖아. 그냥 법이 뭐 그냥 지금처럼 똑같이 그냥 뭐 십 년에 육억 이게 그냥 뭐 언제든지 팔아도 뭐 과세가 안 된다. 그러면 그냥 딱 수익만큼만 넘기지만 그게 아니라 당장 내년부터는 일 년을 가지고 있어야 돼, 넘겨도.
음.
그럼 그냥 다 넘기는 게 낫지 않냐? 그럼 언제 팔아도 우리는 그러면 세금이 그 다음 지금 이백팔십 몇이기 거기서 오르는 것만큼에 대해서만 내는 거잖아.
이백팔십사. 그치, 그치, 그치.
다 넘기자.
<laughs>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지?
아니, 근데 우리 지금 지금 우리 지금 덤앤더머인 거 아니야?
오억이니까 어쨌거나 육억이 안 걸리잖아.
우리 막 지금 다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게 우리가 막 놓치고 있고 뭔가 잘못 이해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덤앤더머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왜? 뭔가 놓치고 있나? 댓글로 달아주세요.
어?
우리가 놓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맞지 않아?
그런 거 같기도 해. 그러니까.
내 생각엔 그래. 그냥 다 넘기면 우리 평단이 이백팔십 모시기가 되는 거니까 기분이 우리가 안 좋을 뿐이지 우리 원금은 오억 모시기로 확, 딱 확정이 되는 거고.
음.
그지? 그렇지 않냐? 다 넘기자.
<laughs> 그래. 상관없어.
일단은 내일 상담을 확실하게 받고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이게 맞는지 딱 확인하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음. 그래. 그래서 우리가 이어, 이어하고 있는 거를 한번 이제 영상으로 남겨볼게. 이제 오늘 테슬라 주가가 이백팔십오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오늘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주식 이체를 우리가 천이백십오 주를 갖고 있는데 천이백십오 주를 다 나한테 넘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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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너 계좌니까 나한테 넘겨. 그러면은 이게 이제 영업일 돼야 돼. 이제 해외 주식은 엔에이치투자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아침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이체가 가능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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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 안에 이백팔십오, 그러니까 지금 이백, 뭐 천이백십오 줄 넘기면은 이젠 그거 처리가 그 다음 날에 되고 있는 걸 알고 있어.
응, 응, 응.
그럼 다음 날에 그러면은 내 계좌로 어, 이백팔십오, 그러니까 어제 종가로 이백팔십오 몇 점 몇 점 몇에 어, 천이백십오 주가 내 계좌로 꽂히는 거지.
이백팔십오로 천이백십오 주가 꽂히는 거야, 너한테. 어, 어, 어,
근데 우리가 지금 그럼 보면은 우리가 현재 평균 단가가 이백이십 점 몇에 지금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얻고 있는데 그게 넘어오면은 이제 우리는 수익률이 제로로 되겠지.
응, 어, 어, 응, 응.
이제 이게 빵으로 되겠지.
그치.
이제 평단이 이백이십이가 아니라 이제 이백팔십오가 되겠지.
어, 수익은 빵이고, 어,
그치? 그래서 그러면은 오르고 내리고에 따라서 이제 우리는 이제 이백팔십오로 해가지고 이제 플러스냐 마이너스냐가 될 거고 그럴 거잖아.
응. 그 차액만큼만. 어, 그치. 어, 그치, 그치. 응.
근데 이제 환율까지도 이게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해. 우리는 지금 테슬라 올인을 천백오 원일 때 했거든.
그러게. 음.
아, 그래가지고 이게 다 좀,
환율도 근데 좀 지금 시점에서 가지 않을까 싶긴 하다.
아니 이게 이게 우리가 지금 환차익까지 포함했을 때 우리 계좌의 총 평가 금액이 사억 육천, 칠천 정도 되거든.
음, 음, 음,
그냥 그게 그대로 넘어온 거겠지?
음,
환차익까지 포함한 그게 넘어오는 거겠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테슬라만 수익이 외화 기준 칠만 육천 불이고 테슬라만 수익 포함한 게 삼십오만 불 정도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 삼십오만 불이 넘어오면서 환차익까지 우리가 지금 한 환차익만 한 우리가 한 육천만 원 정도 보고 있거든.
음, 음.
환차익, 환차익까지 포함한 그냥 전체 토탈 원화 자산으로 한 사억 칠천 정도가 넘어오는 게 맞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평가 금액이 삼십오만 불이잖아. 그럼 삼십오만 불이 넘어가면서, 그러니까는 우리는 이제 새로운 너의 계좌에는 환율이 지금 현재 환율 천삼백 모시기가 찍히는 거야.
음, 지금, 지금 우리는 천백오 원인데?
그러니까 결국에 어, 어, 그러니까 결국에 평가 금액은 똑같은 게 아닐까?
사억 칠천 칠백 모시기. 그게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그대로 옮겨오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는 뭐 환율이 올라도 지금 천삼백 얼마부터 이제 오르는 것만큼 환차익을 보는 거고 그렇게 되겠지?
음. 주가도 그렇고,
주가도 지금으로부터 오르는 것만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냥 우리 기분만 그렇지 나는 통으로 옮겨와도 딱히, 어, 왜냐면 그 법이, <laughs> 그 똥법이 생겼으니까 나는, 어, 굳이 일억만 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드네.
원래는 진짜 한 일억만큼만 아니면 수익만큼만 해가지고 배우자 증여해서 넘기려고 했었는데 너 말대로 진짜 다 넘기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
응, 응, 응. 어, 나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음, 그럼 이제 내 명의로 이제는 사억 칠천 있는 거야.
어, 이혼은 안 돼.
괜찮겠어? 어? 괜찮겠어?
이혼은 안 돼.
<laughs> 이제 내 돈이야 이젠. 어? 지금까지는 네 돈, 어, 네 명이었는데 이젠 다 내 돈인 거야.
뭐래.
괜찮겠니?
하여튼, 어, 그치?
음.
나는 우리가 뭔가 놓치고 있는 게 있을까?
놓치고 있는 게 있기 있을 것 같아서 있을 것 같아서 상담받으러 왔는데 일단은 뭐 내일 다시 한번 상담 받아보자.
음, 음, 음,
그럼 이제 우리가 알기로 내가 알기로는 그게 이제 넘긴 시점에 전 이 개월 전과 이제 이 개월 후에 그 평균 그 주가로 그 뭐가 산정이 된다 하는 것 같거든.
음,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나는 그것도 이해가 안 돼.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좀 상담을 받아봐야겠지.
음. 어쨌든 넘기는 방법은 이게 맞을 거야. 이게 어쨌든 주식 이체 통해 가지고 너가 나한테 전량 넘겨주면은 이제는 테슬라 평균 단가는 이제 이백팔십오, 오늘 이백팔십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사억 칠천이 그대로 나한테 넘어오게 되는 거겠지.
음, 음. 그치, 그치. 내 생각에도 그래.
어, 그렇지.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양도세가 없는 거고, 어, 원래대로라면은 일억 육천을 수익 실현을 한다 했었으면은 어, 얼마야?
어, 어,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 양도세를 내야 되는 거잖아.
어. 그치, 그치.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삼천오백만 원을 절세하는 거지. 그게 이제 왜냐면은 이제 올해 올해까지만 어, 올해까지만 이게 가능해.
야, 우리 부자야. 절세를 해. 절세를 해. 부자야. 음.
내년부터는 안 돼. 그러니까 올해 꼭 해야 돼.
어, 그러니까 나는 하여튼 어, 똥, 똥법이 생겼으니까 우리는 무조건 통으로 넘기는 게 나을 것 같아.
빨리빨리 하자 이거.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대로라면. 그러니까 내일 확실하게 이제 딱 컨펌을 받고 우리가 만- 생각하는 게 맞는지, 어, 그러고 나서 빠르게 행동하자.
음, 음, 음,
근데 생각해보니까 한 번에 통으로 이렇게 넘겨버리면,
음.
그럼 우리는 이제 앞으로 한 일억 정도만 또 비과세로 되는 거고 나머지는 또 세금 내야 되는 거야?
아, 이번에 오억을 넘기게 되면은 그렇지, 십 년간 육억이니까 오억을 넘기게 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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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통으로 오억을 넘기면은 앞으로 이제 구 년 동안 일억밖에 못 주는 거네.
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럼 손해 아니야?
그럼 좀 별론가?
이어서 이백팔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그럼 또 손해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애초 원래 계획대로 일억만 증여하면은 이제 앞으로 구 년 동안 오억을 더 증여할 수 있는 거잖아.
음, 음, 음. 그때그때 수익 날 때.
이게 이게 어 이게 더 나은 거 아니야?
아니면 <laughs> 이번에 일억을 팔면 향후 십 년 동안은 팔 일이 없다. 이런 또 신의 계신가?
모르겠네.
아, 진짜 덤앤 덤앤더머네, 덤앤더머야.
아니, 이게 쉽지 않아. 왜냐면 이게 사실 우리가 앞으로 십 년 동안 그 뭐냐, 수익 실현을 몇 번이나 얼마나 하게 될지도 모르는 거고, 그런 게 정말 정확하게 딱 알려져, 있- 딱 나와 있다면 우리가 탁탁탁 계산을 해서 하겠지만, 어?
음, 음.
모르는 거잖아.
이거
앞으로 십 년 동안 우리가 육억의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거고, 어?
역시 뭐야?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참 그렇네. 어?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세무사들이 있는 거지. 이제 세금 전문가들, 이제 막 세무사들 있고 그런 거 같은데. 그러게 네 말도 들었을 때는 아까 통으로 넘기는 게 되게 혹했었는데 또 통으로 넘기면은 오억을 증여하게 되는 거니까는 일억만 앞으로 구 년 동안 증여할 수 있게 된다라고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음, 음, 맞아. 그치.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러면은 그냥 일억만큼만 수익 실현을 일단 예, 증여를 해놓고 앞으로 이제 수익 실현할 때마다 이제 계속 계속 이제 증여하고 이제 일 년 보유하고 있다가 팔고 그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어렵다, 야. 진짜 어렵다.
어, 어렵다.
아, 왜 그런 법은 만들었어, 또.
아, 누가 더 누가 이렇게 딱 이런 거 잘 설명해 놓은 그런 그런 거 없나?
진짜. 어? 마음 급해지게.
어쨌든 배우자 증여는 하자. 어쨌든 배우자 증여는 어, 해서 올해 안에 해놔야지 좋은 상황인 거니까는 올해 하는 게 맞아.
어, 해야지. 우리는 해야지. 무조건 해야지. 어, 어. 우리는 무조건 해야 되고. 오케이, 오케이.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럼 일단 요거는 조금 더 생각해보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내일 한번 상담할 때 물어보자. 아니면 나는 차라리 그냥 좀 세무사 사무실에 좀 한번 가봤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지. 세무사 구독자 연락 기다린다고 한번 해봐.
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세무사가 있으시다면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상...
어쨌든 일억을 하든 삼억을 아니 전체 다 하든 어쨌든 올해 안에 꼭 하자. 그리고 나서 이제 증여해놓고 거기에서 뭐 이제 뭐
오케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수익 실현을 하든 말든 그거는 일단은 그 나중 얘기고 일단 증여는 해놓자.
음, 그치, 그치.
증여를 해놓자.
그치, 해야지, 해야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야지 세금이 없으니까 올해까지 해야 되니까.
음, 그리고 일단 그냥 잠깐 생각해봤을 때 통으로 넘기는 거는 그냥 우리가 정말 단기간을 봤을 때는 그게 나은데 또 길게 보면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해.
음, 길게 보면은 음, 오케이.
아, 복잡하네.
음, 복잡하네.
복잡해.
내일 명확하게 해결될 수 있기를 바라며.
어, 오케이.
근데 근데 증권사한테 전화하고 해도 모를 것 같지 않냐?
끝. 음. 근데 거기는 그 아예 그 전문 세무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상담을 하는 거야.
아, 그래?
그러니까 완전 세금 전문 창구여가지고 어, 우리가 궁금한 것들은 어, 웬만큼은 다 알고 있을 것 같아.
음, 그래 알았어.
응.
내일 전화해보자.
응. 저 인사해.
누가 어, 누가 방귀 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누가 방귀 꼈어?
너야?
나 안 꼈어.
아니, 지호.
지호야?
너야?
아니.
<laughs> 아, 어, 향긋하네.
나 아니야.
굉장히 향긋해.
아니야.
몸만 살짝 내릴게.
어, 냄새! 어, 진짜 냄새.
나 아니야, 진짜.
알았어. 아니야. 우리 애기 방구 냄새도 향긋해.
어, 아빠가 꼈어.
왜?
그러면 이제 테슬라 투자한 삼억이 삼십억 될 때가 아니라, 까지가 아니라 이제, 이제 오억일 때 하면은, 오억이라면 테슬라 투자는 오억이 삼십억 될 때까지라고 해야 되는 건데, 원금이 오억인 거니까 이게.
이제 오억, 사억 칠천 애매한데. 그럼, 그럼 여섯 배야.
음.
쉽지. 열 배보다 여섯 배 쉽지. 야, 열 배 만들기 쉽다, 야.
그러니까.
<laughs> 금방 사 배수를 따라잡았네. 응. 그래, 내일 다시 한번 확실하게 해가지고, 어, 해봅시다.
음. 음. 그래.
끝. 집에 가자.
음.
덥다. 문 닫았다.